사장님, 여기 계산이요.
사장님은 가격표를 확인하고는
안녕하세요. 320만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여자는 가방을 잠시 확인하더니 옆에 있던 친구를 슬쩍 쳐다봅니다.
예진아, 내가 지갑을 안 가져와서 그런데 대신 좀 결제해 줄래?
그럼 내일 다시 오면 되잖아.
예진아, 이거 우리 엄마 칠순 선물이야. 내일이 당장인데 내가 언제 다시 올 시간이 있겠어?
나는 그냥 너가 같이 봐달라길래 나온 거야. 나도 그냥 나왔어.
괜찮습니다. 저희는 휴대폰으로 QR 결제도 가능하거든요.
나 아직 월급 전이라 계좌에 돈도 없어서 QR 결제도 어렵단 말이야.
그 말을 듣곤 친구는 잠시 고민하는 듯 하네요.
야, 우리가 몇 년지기 친구인데 그걸 망설이냐? 내가 뭐 내 거 사는 줄 알아? 모레가 우리 엄마 칠순이라고.
우정아, 알다시피 우리 아버지 지금 많이 편찮으시잖아. 언제 수술 들어가실지 몰라서 비상금은 솔직히 쓰기 힘들어.
괜찮으시면요. 이거 다른 손님들께는 안 팔고 잠깐 맡아드릴게요. 집에 다녀오셔도 됩니다.
예진아, 내가 안 갚을 사람도 아니고 괜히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냥 해주라. 응?
내가 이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작년에 똑같은 식으로 300만 원 빌려간 거 아직도 안 갚았잖아.
아휴, 왜 또 옛날 얘기를 꺼내실까? 그럼 이번 것까지 해서 이자 20 붙여서 총 640 갚으면 되잖아. 어때?
계속되는 그녀의 부탁에 결국 어쩔 수 없다는 듯 친구는 결제를 하려 하는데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기다릴 테니 편하게 집에 다녀오세요.
이 아저씨 장사 진짜 못하네. 손님이 산다는데 왜 자꾸 눈치 없게 굴어요?
뻔뻔한 여자의 요구에 사장님도 어쩔 수 없이 결제를 하려 하네요. 친구는 다시 한번 이번엔 꼭 갚아달라고 하고 여자는 친구 사이에 뭐 그리 의심이 많냐며 일단 빨리 결제나 하라며 끝까지 뻔뻔하게 굽니다. 그렇게 결제를 하려는데 무슨 일인지 오류가 떴네요. 여자는 뭐 하는 거냐며 다시 한번 시도해보라고 합니다. 역시나 또 오류네요. 사장님은 여자의 계좌에 돈이 없으니 어차피 결제가 안 될 거라며 기계 오류를 확인해보자고 제안합니다. 귀찮다는 듯 불평하는 여자는 마지못해 자신의 휴대폰을 건네죠.
어머, 기계 오류는 아니었네요.
여자는 장난치지 말라며 빨리 취소를 해달라고 합니다.
손님, 다행히 계좌에 돈이 있으신가 봐요. 결제가 됐네요.
당장 취소하지 못해요?
손님, 돈이 없으셔서 빌리시려던 거 아니었나요? 근데 계좌에 돈이 있으시니 그걸로 결제된 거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우정아, 돈이 있었으면서 그런 거였니? 그럼 작년에 빌린 것도 얼른 돌려줘야 하지 않겠어?
예진아, 나 방금 큰돈 썼잖아. 다음에 20 더 얹어서 320으로 꼭 갚을게.
잠시만요. 320은 제가 바로 대신 드릴게요.
도대체 왜 가게 사장님이 대신 드린다고 하는 걸까요?
아까 이중 결제가 되어서요. 제가 현금으로 바로 내어드릴게요.
쌤통이네요. 결국 강제로 돈을 갚게 된 여자입니다.
이 자식이 진짜?
고객님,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해 모십니다. 소중한 선물 되시길 바랍니다.
이 사장님 센스가 끝내주네요. 저 여자는 이제는 좀 정신을 차려야 할 텐데요.